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점님 구성 가져왔어요. 제작랜박 맡겨주셔서 그 구성 가져온 거고, 이번에 두 번째 구매셔가지고 공식 굿즈도 넣어드렸습니다. 그러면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번에는 진짜 판매금도 다 접고 공식 굿즈도 전부 다 처분을 하고 오직 그 오프만 뛸 거라 가지고 제 소장용에서도 많이 빼와서 돈 많이 넣어드렸어요. 일단은 슬로건 한 장씩 들어갑니다. 장당 500원에 판매하시면 되고요. 저랑 라인님 공동 출처, 석준오빠 소봉투 2세트 들어갑니다. 제 출처, 남준오빠 정사각 슬로건 20장 들어가고 이제 원가는 2만원이거든요. 장당 1,000원으로 판매하시면 되는데 제가 아무래도 가격은 5,000원 그 정도만 쳤을 거예요. 그리고 지민오빠 요거 출처 안 남기셔도 재판 가능하시고 4세트 넣어드렸어요. 아마 가격도 3세트만 쳤을 거고, 공우님 출처, 지민오빠 판스도 대량으로 넣어드렸습니다. 한 4세트 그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출처 모르는 떡미 한 권 넣어드렸고요. 이거는 이제 공우님 출처 연결도무송 2세트, 3세트, 2세트인가 3세트 들어가는 것 같고요. 공우님 출처 스티커팩, 이거는 하나가 그 구성이 얘 하나가 더 많고 그리고 얘 하나가 더 적어가지고 그건 가격 안 치고 넣었어요. 4세트 들어갑니다. 공우님 출처 도무송 들어가고요. 다나님 출처 손거울 하나 들어갑니다. 얘도 제 소장용에서 빼왔고 컵홀더 하나 넣어드렸고요. 남준오빠 공식 포카 한 장 넣어드렸고, 이거 망이 키링인데요. 이거 공식 키링이 아니어가지고 이것도 덤으로 넣어드렸어요. 이거 트위터 최고링, 석준오빠 키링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3장 덤으로 넣어드렸고, 이제 포카들 소개시켜드릴게요. 먼저 미니 포카, 공우님 출처, 제가 진짜로 판매기 접을 거라 가지고 빨리 처분을 하기 위해서 제 물품들은 전부 다 트위터에서 대량 양도를 다 한 상태고 정사각 슬로건 빼고는 대량 양도 다 해가지고 재고가 없어요. 그래서 계속 공우님 출처만 나오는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공우님 출처. 그래도 이번 영상에는 제 출처 포카들 몇 세트 준비해봤고 이것도 공우님 출처. 제가 따로 언급 안 할 때까지는 쭉 공우님 출처예요. 정말 재판하기 좋으시게 해드렸고 택포로 맡겨주셨는데 제가 아무 생각 없이 2배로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택포 가격이라서 지금 덤으로 안 친 것까지 전부 다 합치면은 거의 3배 정도 되겠네요. 3배는 안 될 것 같다. 3배는 안 되고 가까이 다 될 것 같아요. 제 출처 이렇게 있고 잠깐 빼줄게요. 공우님 출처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무광에 무기돌이긴 하거든요. 근데 진짜 예뻐요. 그리고 무광에 무기돌이 폭하고 얇게도 얇아가지고 몇 장에 한 세트인지 몰라서 그냥 많이 넣어드렸어요. 제 출처 얘도 무광이고요. 기돌이는 되어 있습니다. 얘도 이제 스페콘에서 나눔을 했었고 이거 그 소봉투랑 정사각 종슬이랑 같이 나눔을 했었는데 제가 이제 나눔 공지를 원래 전날 올리고 가려 했는데 못 올려가지고 공우님 출처고요. 공우님 출처들은 진짜 도안이 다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게 구성한 지 좀 오래돼가지고 스페콘 갔다 오니라 영상을 못 찍어서 구성한 지 좀 오래됐어요. 그래서 제가 몇 세트씩 들어가는지는 모르겠고 그냥 한 3세트, 4세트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폴더까지 해서 이렇게 들어가고 거기에다가 이거 BTS 월드 앨범인데 이거 눈 아파라. 이게 좀 눈이 아프실 수도 있는데 진짜 굉장히 예쁘거든요. 이거 이게 다른 구성은 없고 그냥 이렇게 포토북이랑 CD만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예쁘죠? 제가 너무 좋아하는 조합인데 이렇게 있고 CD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넣어드렸어요. 이거는 재구매 해주셔서 넣어드린 거고, 그럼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